자, 이번 시간에는 삼강째로서 토지 등록, 요걸 봐서는 기본서로 봐서는 페이지 삼십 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아마 우리가 토지 등록, 토지 등록이 뭘까? 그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지적의 삼 요소라는 게 있죠. 지적의 삼 요소. 자, 지적의 삼 요소와 관련돼서 우리가 기억해 둘 거는 뭐예요? 우리가 이제 토지. 이 정도는 이제 지금 삼강째 와서는 지적의 삼 요소는 충분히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토지, 그 다음에 지적 공부, 그 다음에 등록이라는 거야. 등록, 등록. 이렇게 연결이 되죠. 그럼 여기에다 의를 붙이니까 바로 토지의 등록이라는 거야. 여기에 대해서 이제 단위를 붙이니까 뭐가 되죠? 토지의 등록 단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토지의 등록 단위를 뭐라고 그러죠? 필지라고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필지의 의미를 우리가 또 확인해 주는. 그러면 이번 시간에 자, 기본서 페이지는 삼십 페이지 이하로서 필지와 양립지의 개념과 그 다음에 지번 부여 방법의 정확한 이해와 숙지, 이번 삼강의 목표가 되고요. 여기에 대해서 필지와 양립지의 개념, 그 다음에 두 번째 지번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토지 조사의 등록이라는 게 있어요. 토지 조사 등록과 관련돼서 토지 조사 등록의 기본 원칙, 이거는 기본적으로 꼭 알아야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해 둔다면 그 페이지에서 페이지, 자, 기본서 삼십 페이지, 거기 여백이 있으면 여백에 적어 두시고, 우리가 뭐는 그러면 우리가 이면지에다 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모든 토지야. 모든 토지에 대해서는 누가 정하느냐? 여기에 대해서 토지 표시 결정은 누가 하느냐? 요게 이제 포인트가 되겠죠. 그러면 토지 표시 결정은 누가 하느냐? 요거 한번 자주 출제되니까 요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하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 모든 토지는 누가 정하느냐? 예. 자, 국토교통부 장관이야. 자, 토지 표시 결정은 누가 하죠? 지적소관청이 한다라는 거. 지적소관청이. 자, 여기와 관련돼서 우리가 잡아둘 거는, 그럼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한번 인지해 둘 거. 국토교통부 장관. 모든 토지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되네. 그러면 우리 지적권, 우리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 육십사 조 일 항에 대해서는 모든 토지, 요거는 이념을 천명한 거예요. 이념 천명한 거다. 이념을 천명함으로써 즉 국토교통부 장관은 결론적으로 지적 국정주의라는 거예요. 지적 국정주의 천명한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지적소관청이라는 것은 요거는 실무적인 설명이에요. 실무, 실무적인 측면이라는 거예요. 요거는 그러면 요 직권의 의미를 나타내고 있어. 그래서 직권 등록주의라는 거야. 직권 등록주의. 앞으로 지적소관청 그러면 직권이야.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토지의 표시, 요 표시라는 것은 누가 결정하는 거냐? 지적소관청이 결정한다. 그러면 토지의 표시는 뭐가 있는데? 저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누가 정하죠? 예, 지적소관청이 결정한다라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항상 요걸 보면서 모든 토지, 그러면 국토교통부 장관, 토지 표시 결정은 지적소관청, 요걸 우리가 생각해 둘 필요가 있고요. 그러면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 기본서에 대해서, 기본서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모든 토지 요 부분이에요. 그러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자, 모든 토지 국토교통부 장관이 필지마다 소재, 지번, 지목, 면적 또는 좌표 등을 조사 정리하여 지적 공부에 등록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 번과 관련돼서, 이 번과 관련돼서 요 부분이 언제 출제됐느냐? 삼십이 회 때 우리가 출제됐어요. 지적 공부에 등록하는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는 요거 조심해야 돼요. 토지 이동이야. 토지 이용이 아니라 토지 이동이 있을 때, 자, 소유자의 신청을 받아 누가 결정하는 거예요? 자, 요 부분 지적소관청이 결정한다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해 둘 필요가 있어요. 다만 신청이 있대 없대 없대. 그러면 지적소관청이 요 부분에 대해서 직권. 자, 그러면 이제 쓸데없는데 이제 줄을 줄 놓을 필요가 없고요. 그러면 토지 이동과 관련돼서 누가 결정한다? 지적소관청이 결정하고 토지의 표시 결정은 지적소관청이, 지적소관청이 직권. 그러면 직권과 관련돼서 요 직권과 관련돼서 확인해 둘 거는 뭐예요? 통지라는 단어와 친하다. 통지라는 걸 개념을 잡아줘야 돼. 자, 직권을 했다면 소유자가 모르거든. 소유자가 모른다라는 것은 통지해줘야 돼. 그래서 통지 사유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요 부분과 관련돼서 조사 등록과 관련돼서 모든 토지 국토교통부 장관 토지 표시 결정은 누가 한다? 지적소관청. 이렇게 한번 정리해 두시고, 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삼십 페이지 상단, 그 다음에 바로 밑에 딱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정리를 해놓고, 자, 그러면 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필기를 딱 해놔요. 모든 토지 국토교통부 장관 토지 표시 결정은 누가 한다? 지적소관청. 다시 한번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 요 부분에 대해서 페이지 삼십일 페이지 가니까 토지의 조사 방법과 관련돼서 직권 정리가 있어. 직권.
자, 그렇다면 이제 선생님, 직권에 관련해서 출제가 됐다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삼십이 회 때 이 점 오 점짜리예요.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 공부를 해야 돼. 그러면 계획을 잡아야 되겠죠. 자, 계획을, 우리 합격 계획을 잡고, 자, 수험서가 어디가 좋느냐. 공시법은 고갑성이가 최고다. 그래서 조사를 해봤더니, 조사를 해봤더니, 자, 공시법에 대해서 누구누구 나오더라. 그래서 조사부를 작성해서, 자, 그러면 이제 사이가 뭐 여러 가지를 결정을 하겠죠. 가자! 구갑성으로. 그래서 결의서를 작성하고, 마지막으로 시월 마지막 주 토요일 날, 그러면 합격하면 되는 거야. 그게 바로 지적정리라는 겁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여기에서 조심할 거는, 자, 토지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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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지이동이야. 공인중개사 조사 계획을 수립하고, 공인중개사 조사를 해서 공인중개사 조사부를 작성해서 공부의 방법은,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토지이동, 토지이동으로 출발했으면 토지이동, 토지이동, 토지이동으로 출발해야 돼. 그러면 계획을 잡고 조사를 하고 조사부를 작성해서 결의서를 작성하고 지적정리, 그래서 직권정리 절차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돼서 우리 삼십이 회 때 출제가 됐어요. 그러니까 계획, 조사, 조사부, 결의서, 지적, 공부, 정리. 자, 우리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삼십이 회, 작년에 강의했을 때 삼십이 회 출제된다고 그랬어요. 올해는 몇 회죠? 삼십삼 회죠. 출제 가능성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직권에 의한 정리 절차와 관련돼서 계획조사, 조사부, 결의서, 지적공부, 정리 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꼼꼼하게 숙지해 두셔야 됩니다. 자, 또 하나 팁을 하나 준다면 토지 등록의 효력과 관련돼서, 자, 효력과 관련돼서 요거는 한번 정리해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지번입니다. 자, 지번과 관련돼서는 뭐예요? 토지. 자, 토지 지번은 어떠한 효력이 등록되면 어떠한 효력이 발생하느냐. 지번 특정성과 개별성을 부여해. 그러면 이 토지, 요 토지를 구별하는 대항적 효력이 발생한다. 자, 분할은 늘었죠. 합병은 줄었죠. 그럼 늘고 줄은 것을 뭐예요? 이거는 형성적 효력이라고 그래. 그러면 분할과 합병은 형성적 효력이 있다. 자, 경계와 면적은 누가 정하죠? 국가가 정해죠. 그래서 공정적 효력이 발생한다. 등록 표시, 등록 공시, 공시적 효력. 그러면 창설적 효력과 관련돼서 신규 등록은 처음으로 등록되니까 창설적 효력이 발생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확정적 효력, 보고적 효력. 보고적 효력과 관련돼서는 결의서, 요거는 십구 회 때 우리가 출제가 됐고요. 자, 그러면 십구 회 때 관련돼서 요거는 상당히 많이 출제됐어요. 그러면 요걸 등록하면 어떠한 효력이 발생하느냐. 다시 한번 지번은 예, 대항적 효력, 분할과 합병은 형성적 효력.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형성적 효력과 관련돼서 요거 꼭 좀 정리해놔야 돼요. 우리 등기법에서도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니까. 자, 신규 등록과 관련돼서 새로울 신자, 창설적 효력. 그래서 요거는 자, 등기 촉탁과 관련돼서 등기 촉탁 사유에서 제외된다라는 것. 요 부분과 관련돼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고요.
자, 지금 배우지는 않았지만 정리 결의서와 관련돼서 용어는, 용어는 앞에 소유자 변동이 있자. 권리가 변동이 됐다. 그럼 뒤에도 권리가 나와야 돼. 그래서 소유자 정리 결의서고, 앞에 토지 이동이 있다면 토지 이동 정리 결의서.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자주 출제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토지 등록의 효력과 관련돼서 반드시 잡을 거는 형성적 효력, 그 다음에 창설적 효력, 그 다음에 결의서. 요 세 개는 꼭 한번 정리해 두셔야 됩니다.